가수 강타와 레이싱 모델 우주안의 달달한 스킨십 영상이 깜짝 공개됐다. 우주안은 일 일 인스타그램에 러베스테그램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에서 강타와 우주안은 찜질방에서 나란히 누워 있었다. 강타가 우주안에게 찜질방에 왔는데 여기 이상하다. 예쁜 애가 누워있다라고 말하자 우주안은 빨대를 이용해 통화하는 흉내를 내며 고객님 다가가서 뽀뽀하시면 됩니다라고 했다. 그러자 강타가 우주안에게 뽀뽀를 했다. 현재 해당 영상은 삭제된 상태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한가은은 서울 모터쇼 포드, 혼다 레이싱 모델 등으로 활동했다. 이천십사 년 제삼 회 한국 레이싱 모델 어워즈 최우수 인기 모델상을 수상한 바 있다. 또한 한가은은 철권 크래시걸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인 강타와는 열한 살 차이다. 강타는 오는 사 일 신곡 러브 송을 발매하며 활동을 시작한다. 강타와 열애를 공개해버린 우주안. 칠월 일일 새벽 우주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러베스테그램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 속 강타와 우주안은 찜질방에서 나란히 누워 장난을 치는 모습으로 누가 봐도 연인 그 자체의 모습이었다. 특히 해당 영상에서 강타가 찜질방에 왔는데 여기 이상하다. 예쁜 애가 누워있다고 말하자 우주안은 고객님 다가가서 뽀뽀하시면 됩니다라고 답했다. 이에 강타가 다다가 실제로 뽀뽀를 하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있다. 때문에 강타가 우주안과 열애를 절대 부인할 수 없는 빼박 증거가 돼버린 것이다. 그러나 에스엠은 역시 달랐다. 강타의 소속사인 에스엠은 강타와 우주안은 몇 년 전 이미 끝난 인연이다 라고 선을 그으면 논란을 종식시켰기 때문이다. 하지만 과거 두 사람이 연인이었다는 사실 하나에 대중의 관심을 폭발했다. 특히 강타의 전 여자친구로 등장한 우주안 정체를 두고 궁금증이 쏟아졌다. 한편 에스엔에스에 강타와 입을 맞추는 동영상을 올렸던 우주안은 해당 영상을 돌연 삭제했다. 이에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측은 이 영상에 대해 우주안이 실수로 영상을 올렸다가 삭제한 것으로 들었다라고 설명했다. 그런데 실수로 올린 영상에 글까지 게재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즉 이건 실수라기보다 새벽에 우주안이 심경의 변화가 생겨 강타와의 열애 영상을 일부러 올린 게 아닐까 싶다. 하지만 우주안이 나쁜 의도로 올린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그 이유는 우주안이 인스타그램에 해당 영상을 올리며 러베스테그램이라는 글귀를 남겼기 때문이다. 즉 강타와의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 올렸을 가능성이 크다.
또한 단순히 영상을 저장할 목적으로 올렸다가 공개 설정이 돼버리면서 의도치 않게 노출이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하다. 왜냐면 해당 영상은 지나치게 사적인 부분이었기 때문이다. 그럼 이쯤에서 우린 강타의 전 여자친구 우주안이 누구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다. 우주안의 본명 한가은이다. 얼마 전까지 본명으로 활동하다가 최근 예명 우주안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고 한다. 우주안 나이는 서른 살로 강타보다는 열한 살 어리다. 그런데 얼굴이 동안이어서 실제로 보면 이십 대 초중반처럼 보인다. 우주안은 서울 모터쇼와 포드, 혼다 레이싱 모델로 얼굴을 알리기도 했지만 이천십이 년 신예 오인조 걸그룹 레이티로 데뷔해 싱글 앨범까지 발매하고 활동한 적이 있다. 즉 걸그룹 출신 연예인이라고 할 수 있다. 당시 걸그룹 레이티 레이티는 트로트와 디스코를 결합한 티스코 장르의 타이틀곡 나잡아봐라로 데뷔했는데 노래가 좋고 멤버들 비주얼이 좋아서 나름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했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 투 티비 뮤직뱅크에 출연하면서 과도하게 다리에 오일을 바른 것이 확인이 되어 치명타를 맞고 말았다. 당시 이를 두고 레이티의 오일 쇼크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였으니 비난이 컸었다. 이후 레이티는 후속곡 말랑말랑 등을 발표하며 활발하게 활동했지만 방송에는 제대로 출연하지 못했다. 결국 지방 공연부터 사찰 공연까지 마다하지 않고 오프라인 무대를 뛴 레이티는 아쉬움만 남기고 해체되고 만다. 그러고 보면 레이티가 참 아쉬운 걸그룹 중에 하나이기는 하다. 당시 노래도 상당히 좋았고 남성 팬층도 많았기 때문이다. 만약 오일 쇼크만 아니었다면 레이티에서 우주안은 더 꽃을 피웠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주안은 레이티에서 나온 후 전화위복이 되었다. 우주안은 걸그룹 활동을 미련을 버리고 전문 모델로 활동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특히 지난 이천십사 년엔 제삼 회 한국 레이싱 모델 어워즈에서 최우수 인기 모델상을 수상할 정도로 그녀의 미친 비주얼은 끝판 그 자체다. 그 예로 우주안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일상 사진들만 봐도 왜 그녀가 최고의 탑 모델인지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강타가 우주안과 헤어진 것이 인생 최대의 실수가 아니냐는 반응도 나오고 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몸매 좋고 자기 능력까지 갖춘 여자친구를 마다할 수 있냐면서 말이다. 때문에 많은 네티즌들은 우주안 강타 결별 이유를 궁금해하고 있다. 어찌되었건 이번 논란으로 우주안은 많은 팬들을 만들며 다시 한번 대중의 머릿속에 각이 되었다는 생각이 든다.
앞으로도 모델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길 바라며 앞으로는 강타처럼 너무 나이 차는 남자친구보다는 같은 또래의 남자친구를 사귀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다. 극성팬들 때문에 여자친구와 헤어졌다. 가수 강타가 에이치오티로 활동할 당시 극성팬들 때문에 여자친구와 결별했다고 고백했다. 강타는 칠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황금어장 무릎팍도사에 출연해 극성팬들의 계속된 협박 때문에 여자친구와 벽이 생겨 결국 헤어지게 됐다고 밝혔다. 그는 극성팬으로부터 휴지에 피로 쓴 협박 편지를 받은 여자친구가 겁나서 헤어지자고 했다며 그럴 때마다 내가 그 우편물을 다 막아버리겠다고 달랬지만 어려웠다고 말했다. 이어 극성팬들의 협박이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켰고 결국 여자친구와 벽이 돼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당시의 고충을 털어놨다. 이날 강타는 방송국에서 만났다. 매니저들끼리 친해 몰래 데이트를 할 수 있었다라고 말해 여자친구가 연예인이었음을 밝혔다. 방송이 끝난 뒤 시청자 게시판에는 강타의 여자친구가 누구였나라는 글이 계속해서 올라왔다. 강타와 박지윤, 밀애설의 진상은? 에이치오티의 강타와 미녀 가수 박지윤이 열애 중입니다. 두 스타는 무려 일 년 넘게 남몰래 데이트를 해오며 꾸준한 연인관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장 최근인 지난 시월 중순 두 스타는 서울 양재동 서울교육문화회관 인근에 있는 광개토 자동차 전용 극장에서 늦은 밤 영화를 같이 봤습니다. 둘은 강타의 엑스지 그랜저 승용차 앞좌석에 나란히 기대 앉아 당시 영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를 관람한 사실이 팬들에 의해 목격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실을 둘은 측근에게 자랑해 외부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음주운전 사고가 난 이후 최악의 상태에 빠진 강타에게 박지윤은 수차례 애정을 듬뿍 담은 위로 전화를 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깜짝 놀랄만한 것은 이즈음 두 사람이 강남 삼성동 모 업소에 나란히 들어가는 모습이 업소 감시 카메라에 포착된 사실입니다. 업소 측에서는 강타는 확인됐고 화장을 진하게 한 여자는 처음엔 몰랐으나 나중에 인상과 몸매를 통해 박지윤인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둘은 또 강타의 음주 사고가 나기 전인 십일월 중순 에이치오티가 케이비에스 이티비 뮤직뱅크에 출연하기 위해 여의도 아이비씨 공개홀에 오랜만에 나왔을 때 박지윤도 같이 출연.
교감을 나눴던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에이치오티는 아웃사이드 캐슬로 컴백 스페셜 무대를 가졌고 박지윤은 성인식으로 아시나요의 조성모와 일 위 결정전을 벌였던 것입니다. 당시 생방송 리허설 순서가 에이치오티의 직후였던 박지윤은 무대 옆에서 대기했는데 이때 강타를 쳐다보며 미소 짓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직후 에이치오티 차례가 끝나고 무대를 내려온 강타가 박지윤을 지나치며 조명 꺼진 어둠 속에서 그녀의 손을 꼭 잡는 장면이 포착됐던 것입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이 처음 퍼진 것은 작년 추석 무렵입니다. 작년 봄 잠실 주경기장에서 열린 드림 콘서트에 함께 출연하며 가까워졌다는 게 이즈음부터 가요계 매니저들의 입소문으로 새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박지윤의 소속 매니지먼트사의 한 관계자가 박지윤이 강타에게 관심을 가져 스케줄에 애로사항이 있다고 주위 사람들에게 하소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강타는 아웃사이드 캐슬에 이은 후속곡으로 자작곡 그래 그렇게를 내놓을 예정 이었으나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 방송 출연을 중단하고 자숙 기간을 갖고 있는 중입니다. 반면 지난 가을 사집 성인식을 내고 실제와 똑같은 성인 신고를 치른 박지윤은 최근 후속곡 환상을 발표하며 활발한 방송 활동을 펴고 있습니다.